아, 우리 마누라님 3박 4일 이렇게 멀리까지 보내주고 다음에 또 같이 놀러 옵시다.
아연아, 고맙고 승아 보면서 여행 보내줘서 고맙고 방학 며칠 안 남았는데 또 많이 놀고 오고 내가 그때 동안 승아 볼 테니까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와요.
승아, 조금만 더 열심히 살자. 그리고 아연아, 내 여자 사랑한다.
조금만요? 우미야, 여행 보내줘서 고맙고 결혼 잘하자. 수고. 빠빠이.
아, 가운데 타기 뽑자.
아, 가운데 가운데. 그래. 그래서 안 내면 가운데 가위바위보.
아, 형 말한 대로 하면 되잖아.
어? 있으면 어차피 형 100km마다 갈 거래.
먹으니까 조용해진다.
그냥 이렇게 하면은 가위바위보 해야지. 현승이 없지.
가위바위보.
아! 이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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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또 우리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가운데 가위바위보.
Yes! 아!
상한 거 같네 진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승아야, 아빠 사랑해요.
아, 네, 그래서 마실 것도 있어. 물 줄까, 크레타 줄까, 콜라 줄까? 춥진 않을 것 같은데. 괜히 형 이거 들어봐.
당신 부여 있다고. 오. 내가 왜 벌써인지 알겠지.
돼지가 됐어. 큰일 났네.
그러니까요? 아, 이거 나이살인가 봐요. 제가 솔직히 먹는 것도 비슷하게 그때 먹었으면 더 먹었는데.
아까워서 그런가? 진짜 전화기 안 아끼려고.
아, 구글.ca라고 치면 캐나다 그걸로 넘어가거든.
괜찮아, 이제 오르막이니까 천천히 가도 돼.
나한테 왔을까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아, 이거 어이구.
우와.
그래, 난 몰랐어. 나 진짜 모르고 그냥.
형준애도 애기한테 존댓말 써? 애기한테? 어. 형준애만.
얘가 자꾸 알아요.
애기 대간이구나.
성진이 3월.
이제 4월.
4월?
4월.
오케이.
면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제발. 가위바위보. Yes. 가위바위보.
메신저를 따로 안 쓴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응. 아, 뜨거.
나 이거
내가 회를 엄청 싫어하는 엄청 부드럽고 내가 뭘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건가? 이게 살짝 비리면서 좀 중독성 있네.
너네 사람이 만들었다. 많이 줘.
뭐야?
미스 불러줬다. 끈적끈적하네.
형 그런 거 그 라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몇 번째냐?
가위바위보. 나왔을
쫄깃하고. 그 비빔막국수에 수육인가 그거 먹자.
어. 안녕하세요. 5명이요. 예.
예를 들면 게스트하우스 운영으로.
아니 나도 그래. 나도 이렇게 생각 못해. 저녁 먹자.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You always make the
답정 나왔어.
가져가.
잠깐만요.
love the way we vibe, vibe.
그걸 수도 있고.
누구 거야? 거의.
아, 그러긴 한데. 어딨어, 형 거? 되게 이상하게 생겼냐? 거북이라 너무 느려. 근데 멋있더라. 이거 보러 갈까? 여기 사진 찍으면 되잖아.
괜찮아요?
근데
그 김치를
형 아니.
말고.
강원 순두부가 원래 초당 순두부가.
어 했어. 아 그거구나.
나중에 물어봐봐.
잘 살면 도와주면 안 돼.
그냥?
어떻게 시켰어?
이렇게 세트 하나랑 그 타닥기 하나 돈 냈어.
다섯 개 이렇게 땡기면 되겠네.
완전 내 스타일. 와, 안 돼 있는 거. 그냥 이대로만 먹어도 맛있네.
이거 어떻게 그냥 이렇게 떠먹어?
야, 근데 이거 먹으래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 형, 저 죄송한데.
회사면 오히려 막 내야지. 야, 어떤 그 미미미누 알지? 미미미누 몰라?
스미치 아니야?
스미치 맞지? 강원도 원주.
어.
그 찐으로 되는 거.
아니 세 개짜리 살고 세 개짜리만 사.
아,
진짜.
저도 안 주더라.
가만히 있는 거.
아니 지금 뭐 마실 거면 어차피 얼음 있어서.
짠.
그러면 그래도
불지어 인성이야. 나 술 취한 거 존나 자주 봤어.
아 형, 원래 깻잎이 들어가?
깻잎 향이. 아 형 잘게 잘게 좀 하라고요.
잘게 하라고요.
손 한번 담궈요 그러면 거기. 깻잎 향 다 들어왔네 거기.
앉아 나오자 이거 나오자잖아. 이거 하나만 가져가서. 난 뛰어가잖아.
나 앞으로 왔잖아. 앞에 진짜 뒤져.
나보다 더
나를 따르던 놈이 없고.
나 따라와 하고 나 뛰었거든. 근데 아무도 뒤에 안 와. 그래서 나는 애들이 나 뛰어갔나.
혼자 도망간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진짜 개웃기다 진짜.
근데 저는 나이 먹고 이렇게 직업 가지면
아니 걸로 안 될걸? 바꿔. 아, 야 이거 어떡해. 야, 야, 아, 씨.
누르려고. 아, 원본으로 뭐 눌러야죠.
손으로 하고 싶다.
결제 좀 따라 결제 좀 하려고.
에이씨. 워낙에 외국은 컨트롤 많이 하잖아.
왜?
아까 23? 23년
From him today, Stuart. Well, he's such a natural finisher. 그럼 진짜.
진짜 돈가스 소스 같아.
증거 자료. 어떤 할머니가 매미를 줬어요. 아, 잘가 매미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건 언제 안 먹네. 아, 나는 모질라. 내가 봤을 때. 모질라.
먹어봐.
모질라, 모질라.
내 5개
차로에서 왼쪽 9시 방향입니다.
이곳은 승마 체험장으로 신장 110cm Not open to tourists. 날개 길이는 40m에
29분까지 다시 돌아와 주시고요.
그리고 가해도 그렇게 진짜
알도 넌 뭘 알아?
아, 스타버 찍어야 된다.
뭐야?
사실? 아, 이쪽으로 가래? 오른쪽?
여기 한참
내 소니 카메라는 어디 있어?
그래서 우리나라라는 형 아버지가
우리날다라는 노래도 있잖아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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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이제 오는 비행기 따로 끊어야죠.
그래서.
네. 고생했슈. 조심히 가요.